느낌이지 않을까요? 두근두근. 아, 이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고통을 줄 차례예요. 어떻게든 만들었는데
칼.
한국도 처음이에요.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신기하네요.
응?
마음에 들어요.
아, 저기 뭐 누가 대작을 뚜까뚜까 하고 있길래.
이게 뭘까요?
무서워.
뚱땅뚱땅 하고 있더나.
많이 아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서워가지고.
위험 위험. 우리 존중하는 사회를 만들어가요.
이제
<laughs>
<laughs> 그쵸, 그쵸.
제가 고통을 줄 차례예요.
존중해야 돼요. 네, 저보다 세면 존중하고 저보다 약하면 존중 안 해주거든요. <laughs>
바닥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어요.
나보다 약하면 바로 엇가야지.
강약 약강. <laughs>
계속 도망다니지 않아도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너의 능력을 한층 더 성장시켜줄 거야.
저도 무언가를 해낼 수 있으면 지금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소용없다는 걸 알면서도 기도하게 돼요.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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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good! 역시 풀피. <laughs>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예.
바로.
늘어났어요.
발을 조심해야겠어. 미안해. 윌슨, 윌슨,
아, 여기 곰부터 땡기는구나.
꼭 그럴 필요는 없는데 그냥 난 곰 어차피 땡기지도 않아.
너무 달아올라.
그래.
곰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동선상 이렇게 와서 그냥
음.
윌슨,
묘지 핑 안 났으니까 묘지 올려야겠다.
힘내주세요. 윌슨,
묘지 핑 안 났음.
보여주실 수 있는
걸린 그거 넘고 싶다.
<laughs> 돌겠네 진짜.
발을 조심해야겠어요.
안 넘긴 했잖아요.
그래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이가, 아니, <laughs> 이가 쿨타임이어가지고.
<laughs> 아, 욕구는 그래 있을 수 있지. 그래 맞지 맞지.
싫어요. 가기 싫어요.
미안, 미안해.
여기 해도 되겠는데 그냥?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희 좀 많이 먹었는데?
개울 애들이랑 싸운다 생각하고 여기 애들이랑 해도 되겠다.
이쪽이에요. 보호해주실 수 있나요? 윌슨, 미안, 미안해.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죽음은 다들 반가운 것 같아요.
마 나 자신 있대.
시야 없는데? 이거 두 개 다 되나?
루시까지
한번 슬쩍 봐야겠다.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챙기시고 제가 이거 전 이거까지 가볼게요.
난 일단 봄.
보고서 한번 보죠.
사람 있으면 하늘나리 타고 바로 도망가고, 없으면 타고 바로 들어가고. 바로 타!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laughs> 나이스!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개이득! 와. 극강의 이득. 와, 진짜 극강의 이득이다.
와, 변내까지 땡겼거든요.
와, 진짜 맛있는데 이거?
쳐보고요. 쳐주시는데.
윌슨, 혼내주세요.
그쵸.
여기서 조금 쉬고 갈게요.
성나를 뭐고? 만들었어?
아직 아니에요. 만들고 있었어.
혼내주세요.
장난 아니 저분 무기 아니면 형님은 그거 가시죠?
나 핀방 안 가.
아, 피부 안 가요?
응.
성스타일로 가요? 아니면 무슨 솔로요?
나 이거 핀방 가는 루트가 아니야 애초에. <laughs> 내 성법이 감 이거.
아, 그래요?
소용없다는 거예요?
아, 저 머리.
성법이에 우뚝 가서 체급 올리는 거야.
아,
윌슨, 이제 고통이 없을 거야.
호라.
애초에 이거 지금 열극이 없어가지고 우뚝에 그냥 성법이에다가
음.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와워 까가지고 니랑 똑같을걸 템트리? <laughs> 사실상 팔 빼고.
<laughs> 그래서 우뚝 안 가요.
아, 우뚝 안 나오구나 너는. 너 나보다 돈 많이 쓰지?
제가 성법이 가죠. 아, 저
<laughs>
이번엔 있네요.
성법이가 아니라 그거 하죠. <laughs>
아, 그 트리로. 성법이 가는 트리도 있지 않냐 원래?
저도 무언가를 해낼
있을걸요? 근데 저도 이스트리를 쓰긴 해요.
공장 가자.
수 있었네요.
그렇죠. 옛날 트리 위주여 가지고.
너 하나 시키라. 공장이랑
창고에도 하나 있고.
아니 공장 우리 곰이잖아 이거.
이곳에서 싸우려는 사람도 있겠죠?
그쵸.
올라오지 않나?
발을 조심해야겠어요.
시켰지? 늦어도 되니까 시키고 와라 그래.
미안,
생각보다 그래도 빨리 갈 거예요.
그래. 아유, 기특하다.
예.
알파가 나타났어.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운석인데?
저는 포코밖에 안 씁니다.
그렇지, 너 포코밖에 안 쓰잖아.
열심히 필요해요.
돈 겁나 들어요.
아니, 아니 저 미스릴이랑 생나 써요.
저는 없을 거야.
<laughs> 미스릴 생나 포코.
<laughs> 아이고 기특하다 그래. 아유, 못 잡으면 좋노 이거를.
<laughs> <laughs> 아이.
그럼 나 옷을 가야겠다 이러면.
밥 음. 밥 조응해. <laughs> 포코 조응해.
소름 끼쳐요. 혼내주세요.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좋겠어요.
항구 안 찍긴 했는데 항구 한번 가볼까? 예?
이걸로 내 기분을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되었어.
어, 저
어?
루미를
바뀌었다.
이러면 좀 가볼만한데?
발견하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루미 먹을 겸.
맞아요.
하네요.
난 루미부터 잡고 있다가
<laughs> 게임방에서 다 어디 갔지? 리얼 크크.
놀이기구를 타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laughs>
잠시 후면 더 이상 하이퍼루프를 사용할 수 없게 돼.
시야 없는데? 시야 안 잡아놨는데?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나이스인데? 이러면?
그러니까 개꿀인데요.
다 우리 거야?
진짜
다 어디 가는 거야 진짜.
많이 아팠지?
그렇죠.
열심히 필요해요.
진짜 어디 갔누긴 해요.
힘내주세요. 항구도 처음이에요.
<laughs> 진짜 게임 망했나?
어.
다 어디 가?
신기하네요.
<laughs>
응. 뭐야?
맞지?
생나요.
생나?
쓰실 거 있나? 어차피 저 네, 맞아요.
너 신발 가지? 응. 아, 너 가라.
아니면 그냥 포커 만들까요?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포코 만들어서 너 가는 것도 괜찮아.
높은 곳의 공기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
해야겠어요.
가고 이거 어차피 이거 남는 돈 있어서 가지고
조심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정한
자,
아무거나 아니면 형님 가실래요?
이야기의 시작이랍니다.
포코 만들어.
감사합니다.
바닥바닥 만들어. 우리 메인 딜러가 빨리빨리 커야지.
네.
저도 저런
예.
나는 서포터라고.
평범한 집에 태어나고 싶었어요.
<laughs> 예. 그 스증 딜러?
힘내주세요.
원거리?
이런 숲에서 살면 좀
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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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
<laughs> 진짜
더웠을까요?
콤.
사람을 보소.
아니 지금 3 팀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3 회차인데.
네.
뭐 이렇게 뭐 사람이 없냐.
이거 너 신발 뭐야? 너 와웍이지?
네, 와일드 워커예요.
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
<laughs> 2팀
신기하네요.
와웍 천천히 가라.
남았어요. 아, 네.
이러면 여기 없겠다. 하나 남은 애가 어떻게 됐지 그러면?
뭐, 저 이렇게까지 게임 템포 빠른 거 처음인데요?
어? 저기 있다고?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왜 저기 있지? 여기 있는데 사람이? <laughs>
예.
미술실이 있다면 구경해보고 싶...
야, 이거 밑에 다 우리 거다. <laughs> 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노다지다. <laughs> 노다지다. <laughs> 일단 여기 있고. 거리가 이쪽에서 여기까지, 이쪽에서.
동물들도 있을까요?
이거 숲에 한번 떨어질 때 그란 말이야. 그때 잡을까? 그것도 괜찮은데 사실.
어! 번개가 떨어졌어요. 그래도 진짜
힘내주세요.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 통닭종 시 한번 잡아볼까요?
응, 잡아봐 일단.
시간이 좀 애매하긴 했는데 잡아볼게요.
괜찮아. 지금 아직 쟤네 주유소에서 못 나왔어. 이거 다 우리 거임.
아, 그래?
아직 주유소 못 나왔어. 우리 거야, 우리 거. 다 먹어도 돼 이거.
입원하기 전에는 집에서만 살았어요.
전부 다 먹어도 돼.
와우.
이제 고통은 없을 거야. 이런 숲에서 살면 좀 덜 아플까요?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이 상자에 윌슨을 그려보면 어떨까요?
이거 먹어 먼저 잡으실 거예요. 뭐 왔는데요? 여기 따로 따로 왔어요, 얘네. 빼볼게요.
응, 빼봐.
어? 실수.
생나 두 개거든? 할만해?
네, 할만해. 얘 실수했거든요?
나 없긴 해.
아니, 없어도 돼요.
오케이. 나 뒤에서 지금 치러 가는 중.
일단 한 명, 한 명 닦았거든요?
입원하기 전에는
치러 가는 중.
방금 전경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마지막 페이지만 남았어요.
준비
되셨나요?
이제
내가 알겠어.
바로 잡아. 이거 바로 잡아. 그냥.
힘내주세요.
아, 그냥 보내줘요?
어? 보내주고 봐. 한 번 더 하자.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얘네 또 뭐 뽑았거든요? 저 뽑은 것도 확인하고 갈게요.
<laughs> 뭐 뽑았어? 그 와중에?
네, 뽑았어요.
대단하다, <laughs> 저 양반들.
배를 타면 어떤 기분일까요?
이야, 대단해.
혈팩!
우와, 대단해. <laughs> 나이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야, 이거 혈팩 배달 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 상자에 윌슨을
어, 저 혈팩 하나
와,
그려보면 어떨까요?
더 뽑을 수 있는데.
야, 혈팩 배달이 왔구나. 오케이.
저, 그, 혈팩,
이거 생나 너 써라. 생나 하나 나왔거든?
이 집에 살았던 가족은
생나 하나 더 있다.
그 혈팩을 제가 하나를 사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디로 갔을까요? 바닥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어요.
사서 너 써.
아, 두 개 다 써요, 제가?
하나 내가 쓸게. 내가 무기 가면 되지. 아니면 나 팔 가도 되고, 이거 풀미 가도 되고. 상황 좀 봐야겠는데? 아, 좀 써야 되나? 쓰고 싶긴 해, 사실.
어, 혈팩 어디 갔지? 가나?
내가 들고 있어 혈팩.
아, 그렇다.
나보고 쓰라며. <laughs>
그러니까요. 쓰시죠.
니거 니가 써.
제 건 제가 쓸게요.
아, 너 혈 가서 너 옷 갈래?
에, 2개 가라고요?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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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키노아? 키노아 go?
가면은 일단 키노아를 가야죠. 그쵸.
키노아 go? 기?
제 생명필이 들렸으면
가면 주시면 갈게요. 너무 좀 부담감이 좀 차는데.
아, 가자 가자 가자. 키노 가자. 키노 가자. 키노 가자. 자자자자. 키노 가. <laughs>
어, 어, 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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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혈 2개. 오, 혈 2개 먹은 라우라. 와, 이거 못 맞거든요.
이런 숲에서 살면 좀 덜 아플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너 캐리 해라.
네, 네.
뭐 하겠지.
<laughs> 키노 어디냐?
그 누구도
나 학교에 사람 있어.
네. 아, 근데 키노 진짜 오랜만에 가본다.
위클라인 박사가 출현할 예정이야. 위험 인물이니 각별히 주의.
관리 잘 없지. 키노아 때문에 또 체급 더
그러니까 아예
알겠지?
올라가.
힘내주세요. 열심히 필요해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힘내주세요. 열심히.
혈팩 둘둘 말아 일단 둘둘 말아.
뒤에
바로 위클 할까 그냥? 얘네 꺾였나? 왜 없지?
생명으로 넘치는 숲이네요.
돈이 없을 수도 있어. 얘네 혈팩 뽑긴 해가지고.
아, 그것도 그렇다.
어떻게 살리.
여기 있네 위에. 여기 위에 있다.
이거 생나.
이쪽이에요.
약한데? 아직도 약한데? 놔줘 놔줘. 나 먹어도 돼. 난 먹어도 돼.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충격파를 조심해.
잠깐만 저거 하잖아. 이거 우리 하자. 이거 위클 하자. 위클 하자. 위클 하자.
냄.
어?
얘 다시 온다.
다시 논다.
이런, 위클라인 박사야.
뒤질래 니네? 아무래도 여기 체크할 것 같은데.
체크 할 거야. 교전해야지 바로.
이쪽이에요.
아니 우리 위크 먹고 뽑게 좀 해줘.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응.
걸었거든?
응. 힘에서 벗어나는
와, 잠깐만요. 너무 아픈데? 잡았어요?
이렇게까지 하려는
내가 잡았어.
뭐지?
아니요.
끝.
그니까요.
그치?
끝.
그림이
아, 마지막에 한 게 없는데요?
아.
<laughs>
<laughs>
아니, PC 생각보다 많이 세구나.
더 이상
이세는 개세지. 야, 너 내 쉴드 아니었으면 너 죽었다. 너 헌신 쉴드 아니었으면 너 죽었어.
<laughs> 아, 그니까요.
체력 닦고 헌신 쉴드 남았지 않았냐?